조성식 TV 채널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그리고 환영합니다. 오늘은 주현진 시인의 시 가을길과 가을에 두 편의 짧은 시를 소개합니다. 깊어가는 가을, 그 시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. 가을길, 주현진. 늦가을 해질녘 삼각산 비탈길, 가파른 언덕을 넘다가 우연히 마주친 작은 들꽃 한 송이 애처로워라. 아직 덜 자란 몸인데도 먼 길 떠날 채비 차리고 저렇게 온몸을 붉게 태워 가을로 가는 길 밝히고 있구나. 가을에 주현진. 찬바람이 감도는 거리에 영혼 없는 잎들이 뒹굴고 그 위로 쓸쓸한 가을비가 그네를 탄다. 나무 가지에 앉아서 마지막 인내를 실험할 쯤 누구에 의해서인지 뿔뿔이 흩어지는데 아쉬움도 잠시뿐 그저 당연한 자연의 순리라고 넉넉히 지니지만 빈 채 들먹이는 가슴은 어느 시간에 채울 것인가?